8월 틱톡 이벤트 연장, 틱톡 신규 가입 후 제 코드를 사용하셔서 가입하신 분들은 닉네임 혹은 이메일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문화상품권 만원권 혹은 현금 만원 확인 후 즉시 지급해드리겠습니다. 가입 적립금만 2,000원의 현금도 받아가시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세요. 흐흐. 우선 틱톡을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하신 다음 오른쪽 아래에 있는 프로필을 누르시고 편하신 방법으로 신규 가입을 하신 후 생년월일은 성인 나이로 해주셔야 나중에 출금이 가능합니다. 가입하신 후 프로필 왼쪽 위에 있는 노란색 틱톡 코인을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이벤트 페이지에 이렇게 코드를 사용하는 곳이 있을 겁니다. 이곳에 제가 알려드리는 코드를 사용하시고 댓글에 본인이 가입할 때 사용하신 닉네임과 이메일을 가르쳐 주시면 확인 후 문화상품권 혹은 현금 만원 지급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총 4가지의 코드이며 혹시나 4개의 코드 중 이상행동 감지라는 문구가 나오면서 사용이 되지 않으면 다른 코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. 설명란에 코드 작성해 놓을 테니 확인하시고 이벤트 참여하셔서 남은 기간 돈 많이 벌어가시기 바랍니다.